안녕하세요. 날마다 한바탕씩 웃어서 행복한 한바탕 여사의 오늘 뭐 먹지? 오늘의 밥상입니다. 오늘은 고추씨기름을 내어서 호박과 양파 또 모듬 해물을 넣고 순두부찌개를 새우젓 간으로 해서 맛있게 한번 끓여봤습니다. 여기에 맛있게 익은 깍두기 김치. 오늘은 치커리를 콩나물과 함께 무쳐봤는데요. 콩나물을 살짝 데치듯이 삶아내서 치커리랑 무치니까 아삭아삭 콩나물 씹히는 맛도 좋고 아주 맛이 좋아요. 돌자반 무침이죠. 저는 이 돌자반 무침을 할 때 양파 장아찌 했던 그 간장물을 따라내서 간장하고 섞어서 이렇게 무쳐보는데요. 그러면 짜지도 않고 그 피클의 그 심심하고 달콤한 그 소스 때문에 이 돌자반이 또 맛이 좋아요. 쥐포채도 한번 볶아봤고요. 쥐포채 볶을 때는 항상 마요네즈 조금씩 넣으면 부드러운 거 다 아시나요? 오늘은 생선가스도 하나 튀겨봤고요. 불갈비맛 산적이에요. 이것도 시판용인데 가끔 한 번씩 간편하게 즐기기 참 좋아요. 저는 이렇게 또 오늘을 한 상을 차려서 맛있게 먹고 하루를 열어봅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밥상은 어떠셨나요? 맛있게 드셨지요? 이 영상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매일매일 올라오는 한바탕 여사의 오늘의 밥상, 오늘 뭐 먹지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단 짜시고요. 날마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우리 이어가봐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